근데 그렇게 인간의 풍파, 금전의 풍파는 겪어요. 맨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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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들 때문에 힘들고 어렵고. 근데요, 그래도 죽어라 죽어라 하면서도 내 주머니에 돈은 안 떨어져 봤을 거예요. 이게 기후생뿐만 아니라 닭띠들이 그래요. 근데 이제는 곳간에 곡식 좀 쌓아봅시다. 금전에 문이 좀 열리신대요. 안녕하세요. 태극제자 연희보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주제는요, 2024년 하반기 닭띠 운세 좀 준비를 했고요.
네.
닭띠분들은 하반기에 좀 어떤 운세 흐름이 있을까요?
닭띠분들? 닭띠는 워낙에 뭐 선생님들 다 좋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저도 좋게 나오고. 근데도 좋다면서 왜 안 좋아져? 이런 질문들이 조금 더러더러 들어오는데 다 좋을 수는 없어요. 통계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재미삼아 참고로 이렇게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닭띠분들 성향을, 특징을 말씀을 드린다. 똑똑하다, 예민하다, 머리 좋다, 계산 빠르다, 눈치 빠르다, 생활력 강하다, 그리고 이렇게 많이 빌며 살아야 된다. 띠별로에 내가 말씀을 드리자면 20살이네요. 을유생. 을유생들 똑똑하지요. 마음도 여리고요. 예체능 끼가 조금 닭띠 중에서도 많다.
음,
그래서 예체능 끼라 그러면 남한테 스포트라이트를 좀 받아야 되기 때문에 공부를 끝까지 잘해서 마무리를 진다 그러면 그렇게 되면 남을 가리키는 업을 하는데 예체능 쪽으로도 남이 가리키는 업이 가능하잖아요. 예체능이라면 굉장히 포괄적이죠. 미술, 음악, 악기, 소리를 다루는 업, 미용, 헤어, 메이크업 이것도 다 그림이나 이것도 다 예술로 들어가잖아요. 내 전문 직종에서 남을 가리키는 업으로 선택을 하면 돼. 그렇게 해서 내가 진로를 잘 정해서 내 업대로 풀어먹었으면 좋겠어요. 32세 계유생들도 이렇게 보면 사건 사고들이 많았어요. 특히 2년차에서 헤어지는 거 이별수, 그리고 내 몸에 칼을 대는 수, 사고로 그런 것들 고생 많이 하고 넘어오셨다라고 하면 올해는 무조건 이동 변동이 있을 확률이 커요. 그렇기 때문에 또 하나 내가 새로운 직장에 변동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 상반기 때는 이게 고민만 하고 내가 힘들었다라 하면 하반기 때는 자리 변동 이동 하셔도 됩니다. 내년에는 내가 앉은 자리에서 자리매김하고 변동하면서 자리매김하고 변동하면서 자리매김하고 내년 한 해는 그렇게 넘어갈 것 같으니까 많이 부지런히 움직이시래요. 또 신유생들을 볼게요. 사람들 때문에 속 시끄럽고 겁이 많다, 소심하다 이런 게 있거든. 그래 이제는 40 중반 정도 사셨으면 나를 조금 개성을 살려서 내 업을 좀 잘 바뀌었으면 좋겠어. 뭔가 새로운 도전에 굉장히 겁을 먹고 있거든요, 신유생들이. 이제는 그 용기를 좀 내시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내가 조금 활기차게 누가 오거나 어떤 기회가 생기거나 그러면 그걸 잡으라니까. 근데 못 잡아, 무서워서. 내가 새로운 데는 가질 못해. 이 겁이 있어서. 이거 깨셔야 돼. 신유생 그 한마디 해드리고 싶어. 그거 깨시면 나한테 좋은 운기가 들어와 있는데 못 잡는다고. 그러니까 그걸 깨고 누가 손을 내밀면 잡으세요. 아니면 내가 저쪽으로 가고 싶으면 가요. 여기 멈춰 있지 말고. 마라톤에서 왜 출발 시점에 서 있잖아. 서만 있지 말고 달리시라고. 그래야 목적지까지 갈 거 아니야. 빨리 갈 수 있고 천천히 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회 놓치지 마셔요. 그리고 56세 기후생들 딱 한마디 해주고 싶어.
금전의 문은 열리겠다. <laughs>
이야, 좋다 좋다. <laughs>
다른 건 얘기 없어. 금전의 문은 열리겠다. 문서 내가 잡고자 하는 건 잡는다. 돈 때문에 이거 어떻게 잡혀요? 내가 죽어라 죽어라 해도 내 주머니에도 돈은 안 떨어지잖아요. 기유생들이. 다 그렇진 않지만 거의 그래요. 근데 그렇게 인간의 풍파, 금전의 풍파는 겪어요. 맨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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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인간들 때문에 힘들고 어렵고. 근데요, 그래도 죽어라 죽어라 하면서도 내 주머니에 돈은 안 떨어져 봤을 거예요. 이게 기유생뿐만 아니라 닭띠들이 그래요. 근데 이제는 곳간에 곡식 좀 쌓아봅시다. 금전에 문이 좀 열리신대요. 다른 건 없어요. 금전 운 들어온대요. 그리고 문서에 운 들어온대요. 잡으세요. 기후생들은 좋은 게 있다라고 하면 안 좋은 쪽으로 조금 근심이 들어오는 게 건강으로 좀 많이 들어오거든요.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되고요. 조금 이상 있으면 병원 가서 원인 찾으셔서 치료하세요. 그래야 내가 초년에 고생했던 거 말년 운에 새로운 시작으로 확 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기운 문 열어서 활짝 열어서 말년에 고생하지 말고 금융치료 제대로 받는 그런 날이 좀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그리고 이제 볼게요. 68세 정유생이네요. 정유생들도 이 닭띠들의 특성이 머리가 좋다고 그러잖아요. 머리가 좋다고 회전이 좋다 보니까 이거저거 벌려놓은 일이 많아요. 특히 부동산 이런 거, 투자 이런 거. 이런 거 좀 정리 좀 합시다. 정리 좀 하시래요, 정유생들. 이렇게 그냥 여기저기 그냥 이렇게 막 풀어만 놓고 문어발처럼 벌려만 놓고 있으실 거야. 이제는 이걸 조금씩 정리하신다고 얘기가 들어오세요. 근데 이게 정리가 될까, 어디서 어디까지 손을 대야 될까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정리 하나씩 하나씩 되신답니다. 그러니 내년에는 문서 이동 변동 사고 팔고 이제 사는 것보다 파는 게 맞고 정리하는 게 맞겠죠. 역시나 나이가 나이인지라 건강은 조심하셔야겠죠. 특히 관절, 혈관 조심하시래요. 그리고 머리 두통으로 시달리는 분은 많아요. 왜? 생각이 굉장히 많고요. 특히 정유생 분들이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서 결정 내에 행동에 옮기시는 분들이 많아. 그러니 머리 많이 비워놓으세요. 그래야 내가 사는 길이에요. 여기 너무 많이 채워놓고 있다 보니까 항상 두통에 시달리는 분들이 많으셔. 정리하세요. 풀어내시고. 됐나요?
네, 지금까지 닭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셨는데 좋으신 분들은 좋으신 것 같고 좀 조심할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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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 잘 참고하셔서 올해는 좀 무탈하게 좀 무난하게 지나가는 한 해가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서 2024년 닭띠운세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